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선고 이공이이 두 육오공 구이 판결. 사건명 강등 처분 취소. 일. 헌법 제칠 조가 보장하는 직업공무원 제도의 운영 및 기본적 요소에 해당하는 공무원의 임용, 보직, 승진의 바탕이 되는 원칙. 지방공무원법이 정한 신분보장, 승진 등 인사 운영 관련 규정을 해석, 적용할 때 고려할 사항. 대한민국 헌법, 이하 헌법이라 한다. 헌법 제칠 조가 정한 직업공무원 제도는 공무원이 집권 세력의 논공행상의 재물이 되는 엽관 제도를 지양하고 정권 교체에 따른 국가 작용의 중단과 혼란을 예방하며 일관성 있는 공무 수행의 독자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무원의 신분이 보장되는 공직구조에 관한 제도이다. 이러한 직업공무원 제도를 운영할 때에는 인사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장치가 중요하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과 신분 보장은 핵심적 요소라고 할 수 있다. 특히 직업 공무원에게는 정치적 중립과 더불어 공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므로 헌법 제칠 조가 보장하는 직업공무원 제도의 운영 및 기본적 요소에 해당하는 공무원의 임용, 보직, 승진에는 공무원의 능력, 성적, 전문성 등을 반영한 능력주의, 성과주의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 또한 헌법 제칠 조 제이 항은 공무원의 신분과 정치적 중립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라고 하여 직업공무원 제도가 정치적 중립성과 신분 보장을 중추적 요소로 하는 민주적이고 법치주의적인 공직제도임을 천명하면서도 구체적 내용을 법률로 정하도록 위임하였으므로 이러한 헌법의 위임 및 기속적 방향 제시에 따른 지방공무원법이 정한 신분보장, 승진 등 인사 운영 관련 규정을 해석, 적용할 때에도 헌법상 직업공무원 제도의 취지, 목적과 함께 능력주의, 성과주의 원칙을 고려하여야 한다. 이. 지방공무원의 임용권자가 오 급 공무원을 사 급 공무원으로 승진 임용하기 위한 절차와 방법.
이때 승진 임용에 관하여 임용권자에게 부여된 재량권과 한계. 임용권자가 사급 공무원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거나 승진 임용 여부를 심사, 결정하는 과정에서 법령상 근거 없이 직무수행 능력과 무관한 요소로서 근무 성적 평정, 경력 평정 및 능력의 실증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려운 사정을 주된 평정 사유로 반영하였거나 이러한 사정을 승진 임용에 관한 일률적인 배제 사유 또는 소극 요건으로 삼을 수 있는지 여부. 소극. 지방공무원법 제육 조 제일 항, 제이십오 조 본문, 제삼십팔 조 제일 항 본문, 제삼십구 조 제삼 항, 제사 항, 제오 항, 지방공무원 임용령 제삼십일 조의 이 제일 항, 제사 항, 제삼십일 조의 육 제일 항, 제삼십이 조 제일 항, 제이 항, 제삼 항에 따르면 지방공무원의 임용권자가 오 급 공무원을 사 급 공무원으로 승진 임용을 하기 위해서는 승진 예정 대상자인 오 급 공무원에 대하여 직급별로 지방공무원 임용령에서 정한 바에 따라 근무성적 평정, 경력 평정 및 능력의 실증을 반영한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여 인사위원회 사전심의를 거친 다음 승진 후보자 명부의 높은 순위에 있는 후보자부터 차례로 승진 임용 여부를 심사하여 결정해야 한다. 이때 임용권자에게는 승진 임용에 관하여 일반 국민에 대한 행정처분이나 공무원에 대한 징계처분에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매우 광범위한 재량이 부여되어 있으므로 승진 후보자 명부에 높은 순위에 있는 후보자를 반드시 승진 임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승진 후보자 명부의 작성 또는 승진 임용 여부를 심사, 결정하는 과정에서 아무런 제한 없는 재량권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즉, 임용권자가 승진 후보자 명부의 작성 및 승진 임용을 할 때에는 지방공무원법 제이십오 조, 제삼십팔 조 제일 항 및 제삼십구 조 제오 항에 따라 근무성적 평정, 경력 평정 및 그 밖에 능력의 실증에 따라야 하는 의무를 부담하므로 사 급 공무원으로 승진 임용을 하기 위하여 승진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거나 승진 임용 여부를 심사, 결정하는 과정에서 법령상 근거 없이 직무수행 능력과 무관한 요소로서 근무성적 평정, 경력 평정 및 능력의 실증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려운 사정을 주된 평정 사유로 반영하였거나 이러한 사정을 승진 임용에 관한 일률적인 배제 사유 또는 소극 요건으로 삼았다면 이는 임용권자가 법령상 근거 없이 자신의 주관적 의사에 따라 임용권을 자의적으로 행사한 것으로 헌법상 직업공무원 제도의 취지, 목적 및 능력주의 원칙은 물론 지방공무원 법령 규정에 반하는 것이어서 허용될 수 없다.